제국시민 여러분, 황제입니다. 또 또 또 또 또 일요일 업로드예요. 오늘은 그동안 황제가 간다 간다 해놓고 못 가고 있다가 마침 시간이 났고, 그리고 황제에게 남은 시간이 이제 얼마 없어가지고 바로 세종에서 쏴서 1시간 10분 만에 도착한 전북 군산입니다. 들어보셨을지 모르는 그냥 짜장도 아니고 물짜장 먹으러 갔어요. 주차는 근처 무료 공영 주차장에 하고 한 2분 걸어가시면 되세요.
목표를 포착했다.
여기는 무려 4대째 화교가 운영하고 계시다는 군산 영화동에 있는 물짜장 맛집 영화원입니다. 군산이 물짜장으로 유명하다던데 여기가 별점이 제일 높은 거로 검색돼서 가봤어요. 아니 근데 11시 40분에 도착했는데 웨이팅 절었습니다. 가게는 한 6, 7개 정도 테이블 정도로 작고 내부에 조금 더 앉을 곳이 있는 것 같던데 사람 꽉 차가지고 못 찍었어요. 그리고 여기 10년 전에 1박 2일에도 나왔었다고 하네요. 노포 갬성 잠시 좀 보세요. 메뉴판인데 사람 많아가지고 정면으로 못 찍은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게 이렇게 적성에 안 맞으세요?
황제는 물짜장 시켰는데 아니 물짜장 가격 좀 보세요. 10,500원이라는 저 듣도 보도 못한 희한한 가격 어디 가서 보신 분 계시면 얘기 좀 해주세요. 물짜장 나왔습니다. 생긴 것만 봐서는 마파두부덮밥 같기도 하고 잡탕밥 같기도 하고 볶음짬뽕 같기도 하고 유산슬 같기도 하고 팔보채 같기도 하고 정체를 모르겠더라고요. 일단 물짜장은 일반 짜장면에 들어가는 춘장은 안 쓴다고 하고요. 각종 야채랑 고기랑 해물을 볶아가지고 저렇게 팔보채 색깔 베이스에 꾸덕한 소스로 덮어가지고 나왔어요. 들어간 재료 가짓수로만 보면은 간짜장보다는 당연히 말할 것도 없고 뭐가 잔뜩 들어가는 삼선짬뽕보다도 들어가는 가짓수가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면은 그냥 평범한 중국집 우동면 같아 보였는데 먹어보니까 꽤 쫄깃탱탱하고요. 뒤에 소리는 참고로 들어주세요. 그럼 이제 또 변신 시간입니다.
존나 비벼.
비주얼 좀 보세요. 환장하지 않습니까? 한 그릇 더 먹으려다가 웨이팅 심한데 진상 부리는 것 같아가지고 못 먹었어요. 먹어봤는데 맛은 일단 당연히 우리가 아는 춘장 맛은 없고요. 전체적으로 꾸덕 짭짤 은은한 단맛 정도로밖에 표현을 못하겠어요. 굳이 굳이 좀 더 따져보면 팔보채랑 유산슬을 합쳐놓은 느낌입니다. 뭐 하여튼 꽤 맛있었어요. 헐레벌떡 먹었습니다. 이 집 깍두기는 퍼펙트하게 평범했고요. 저래 먹으면 맛은 있는데 입가에 다 묻어가지고 여자친구 안 생깁니다.
아, 내가 큰 실수를 할 뻔했어.
면 다 먹고 남은 소스들인데 편집하다 보니까 저기에 밥 비벼 먹어도 되겠더라고요. 네, 오랜만에 하는 짓입니다.
이 새끼가 그게 뭔.
12시 반에 나왔는데 웨이팅 저랬어요. 이것으로 군산 영화원 물짜장 간단 소개였습니다. 맛은 분명 맛있습니다. 근데 이거 물짜장이 호불호가 많이 갈린다고 인터넷에 좀 나오더라고요.
양념이냐 후라이드냐.
그리고 금액대가 10,500원이라서 이거 머리가 아니고 체감적으로 느꼈을 때는 좀 셉니다. 군산 여행 가셨을 때 가보시기 좋으실 것 같아요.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이번 주 계속 비가 오고 있어가지고 그런가 축축 처지는데 다들 남은 휴일 푹 쉬시고요. 황제 퇴청하겠습니다.